저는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. 처음에는.
매일 식사에 고기는 있어야 된다.
손님 응대. <laughs> 오늘은 버니테이블에
하나, 둘, 셋! 출근했습니다.
저는 제과제빵을 좋아하는 최경애입니다. 북한에서 태어났고 2018년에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보니테이블의 보미 사장님 엄마 박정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보미입니다. 보니가 이제 순 우리말인데요. 약하고 여린 사람을 감싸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소셜 미션 자체가 취약계층 청소년들이나 취약계층 청년들에게 사회 경제적 자립을 돕는 레스토랑이 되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이름과 맞게 지었어요. <laughs> 2018년도에 사회적 육성 사업을 통해서 1년 정도 육성 사업을 참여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려운 거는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 친구들이 정말 더 열심히 하는 모습들 때문에 저희가 본받을 점들이 너무나 많아서 저희는 배운 점들이 더 많거든요. 근데 굳이 굳이 어려운 걸 뽑자면 북한 말을 저희가 잠깐 못 알아들을 때, 소통의 부재가 살짝 있을 때 이런 거 빼고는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. 가장 많이 바뀐 건 자신감인 것 같아요. 얘는 원래 친절하고 사람들을 배려를 잘하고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낯가림도 별로 없었었는데 그거보다 더 많은 자신감이 붙어서 이제는 누군가를 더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조금 더 저희가 뿌듯한 것 같아요. 볼 때마다.
손님 응대하는 거, 또 재료 손질하고 제과제빵 만드는 거, 예, 너무 좋아해요. 그리고 장마당 가는 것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찹스테이크는 잘라져서 야채랑 같이 볶아지는 거고 보니 스테이크는 따로따로 볶아지는 거거든요.
제가 혹시 어떨 때는 제가 이렇게 손님들이 말씀 잘 못 들을 수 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한나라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손님들도 또 다시 이렇게 내가 다시 여쭤보면 손님들이 다시 이렇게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고, 처음에는 좀 북한에서 왔다고 그러면 조금 좀 제가 좀 제 혼자서 생각에 좀 그렇긴 했어요. 근데 지금은 어디 가서 누가 이렇게 상대방이 물어보시면 네, 저 당당하게 예, 북한에서 왔다고 지금은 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사장님이 요리하시는 것도 보고, 그리고 이렇게 사장님이 우리 인턴십 이렇게 통해 가지고 이렇게 지원하고 이런 거 너무 예, 멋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사장님을 본받아가지고 여러 사람들 도와주면서 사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생각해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자격증도 앞으로 따고 싶고, 그 다음에 요리도 하는 것도 배우고 싶어요. 테이블에 와서 일하면서 조금 좀 꿈이라면 조금 좀 달라졌어요. 꼭 그 간호대가 안 가도 내가 뭐 좋아하고 뭐 이렇게 제일 좋아하는 거 찾아가지고 거기에 맞게 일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. 예, 제가 하고 싶은 일, 요리도 하고 싶고 이런 거 사장님처럼 저도 그런 거 하고 싶어요. 기쁜 일인 것 같아요. 네, 기쁘고 또 즐겁고. 선생님께도 말씀드렸는데요. 저 처음에는 조금 좀 우울해가지고 제 혼자서 말도 안 하고 그랬어요. 근데 여기 인턴십 이번에 또 이렇게 하면서 그거 <laughs> 제가 얼굴이 제 절로도 생각하는 게 제 많이 밝아진 거예요. 선생님들도 그래요, 저보고. 근데 저도 그거 엄청 많이 알려요. 제 옛날하고 지금 많이 달라졌다는 거. 그리고 저한테는 이 출근하는 게 너무너무 좋고, 예, 그래요. 이 직업 체험이란 게 중요하고 앞으로 우리한테는 너무너무 중요한 계기라고, 네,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, 나도 처음에는 좀 주춤하고 그랬는데 난 이제는 주춤한 게 없이 지금은 이렇게 나도 잘할 수 있고 이러니까 상대방도 네, 잘할 수 있게끔 네, 말해주고 싶어요.